중간에서 손 마이크 때문에
아, 마이크? 마이크 그래 할게. 오케이.
오케이, 미니가 하는 걸로.
지금까지 크래비티였습니다.
지금까지야 너무 내일까지라고 하자.
그러면 그, 그
아까까지 크래비티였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민니 오빠 잘생겼어요. 오늘 진짜 잘생겼어요. 민니 오빠 잘생겼어요. 민니 오빠 잘생겼어요. 아, 미니 머리카락 자른 것 좀 보세요.
일단 지금 너무 긴장되고 떨려요. 그리고 무대하면서는 안 울겠습니다. 뭔가 팬미팅하고는 확실히 다른 그런 느낌이에요. 리허설 때 또 글썽글썽 했는데 또 울면 눈이 붓기 때문에 진짜 그것만큼은 안 된다 싶어서 계속 참았어요. 불안한 곡? 일단 시작 때는 저는 절대 안 울 거고요. 원래 시작 때 제일 위험하거든요. Top of the Chain 하기 전에 딱 볼 때 그때만 잘 참고 Realize는 울 것 같아요. Realize가 제일 불안해. 제일 울 것 같은 곡. 일단 막 엘이디랑 그런 게 너무 이쁜 것 같아가지고 이 무대를 이렇게 보면 저희는 하는 입장에선 처음에 몰랐는데 이 모니터를 하니까 진짜 엄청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기대돼요. 멋있을 것 같아요. 저는 점퍼. 일단 데뷔 때 첫 앨범 곡이고 많은 팬분들도 굉장히 기다려주신 곡이고 이런 콘서트장에 딱 적합한 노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완전 신나고 많이 기다려줘서 고맙고 이렇게 우리 첫 콘 좋은 추억 많이 남기고 같이 재밌게 즐기다 가요. 사랑해요.
사실 실감은 안 나요. 이게 아무래도 저번 팬미팅 때보다 더 많은 관객분들이 계시니까. 그리고 오늘은 이제 멤버들 부모님도 오시고 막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더 새롭지 않을까. 왜냐면은 이제 저희 부모님들이 다 저희 무대를 어쨌든 처음 이렇게 직관하시는 거니까 조금 더 멤버들도 욕심이 나고 더 잘하려고 하지 않을까 싶네요. 아, 다른 멤버들이 뭐 엄청 좋아하는 무대가 파오랑 그리고 아무래도 그 맨 처음에 세 곡, Top of the Chain이랑 Vamos, Gas Pedal 이렇게 세 곡을 완전히 거의 진짜 부시는 무대를 처음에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기대가 되지 않나. 처음에 이렇게 딱 기강을 잡고 간다는 마인드로. 그러니까 체력을 조절을 잘 해야 되는데 이제 저희가 다 흥분하고 그래가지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거기서 저희가 지금 가진 체력에는 오십 퍼센트를 쓰고 시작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제 그 뒤에도 무대가 한참 남아있기 때문에 원래 콘서트는 또 노래를 많이 보여드리는 게 묘미잖아요. 그래서 며칠 쓴 힘 오늘 땡겨서 쓰죠 뭐.
어, 처음에 안 떨렸는데 지금 굉장히 떨립니다. 무엇보다 수많은 러비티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리고 평소에 팬미팅이나 이런 공연을 했었어도 이제 하는 곡수도 굉장히 많고 새로 하는 것도 많고 동선도 막 특별한 게 많아가지고 진짜 정신 제대로 차려야 돼가지고 살짝 긴장됩니다.
Yeah, go go around.
러비티가 많이 좋아해줬으면 좋겠어요. 빨리 보고 싶어요. 기대돼요. 러비티 분들이 다들 입장하고 계십니다. 사진 한 장 찍어야지. 이 멤버 이거 할 때 처음에 붕 하면서 모이는 그 너무 기대돼요. 처음.
거리두기 좌석이 원래 일 열, 이 열 이렇게 막 있으면 약간 지그재그여야 되잖아. 그게 아니던데?
그게 좀 사라진 것 같아.
그냥 그냥 일자로 이렇게 돼 있던데.
오히려 좋은 거 아니야?
어떡해. 떨려요. 뭔가 아 드디어 보는구나, 드디어. 아, 연습하면서 울다기보다는 생각하면서 울었어요. 샤워하면서 이제 setlist를 이렇게 해놓고 샤워할 때 setlist 틀어놓고 이제 머릿속으로 이제 춤추면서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춤추다가 이제 뭐 중간에 멘트하고 이러다가 갑자기 딱 아빠랑 눈이 마주친 거예요. 막 상상 속에서 딱 눈이 마주쳤는데 그거 갑자기 눈물 나가지고 샤워하면서 갑자기 그대로 그 샤워 물에 흘려보냈습니다. 그 딱 호흡 넘어갈 때 그때 브이씨알을 보는데 그게 너무 슬프더라고요. 그냥 그 대사 하나하나도 살짝 감정이입이 되면서 조금 힘든 것 같습니다.
민니야, 너 귀엽다 오늘.
말 걸지 말라고.
민니야 오늘 귀여워. 머리가 자르니까 귀여워졌네? 라고 할 줄 알았지 강민이. 라고 할 줄 알았지 강민이.
머리를 잘랐답니다. 러비티 팬분들께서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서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 마음을 숨길 수는 없겠지만 러비티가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러비티를 위한 머리이기 때문에. 아, 일단 첫 콘서트이지만 아직 코로나가 끝나지 못해서 아쉽게 함성 소리는 들을 수 없겠지만 초롱초롱한 러비티의 눈을 본다면 재밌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희 지금 몇 분 남았죠? 한 이십 분 남았나? 그래서 마이크 인이어를 차고 사진을 찍고 무대에 올라가면 됩니다. 저희가 한 달 동안, 아니지, 오늘을 위해서 이 년을 준비한 거란 말이죠. 어떻게 저 지금 떨리진 않거든요? 근데 지금 버퍼링 올까봐 무대에서 그게 걱정이에요. 새로 배운 안무 Believer랑 그런 거? 근데 이제 또 앞에 계시면 또 막 좋아가지고 흥분해서 틀린다고 그러지만 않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최대한 릴렉스해서 준비한 거 다 보여드리면 성공입니다. 재밌게 했으면 좋겠어요. 너희도 재밌게 봐요.
갔다 올게요. 십 분 전인 것 같아요. 저 저번에 팬미팅 해봐서 긴장 안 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laughs> 돼요. 긴장이 돼요. 긴장 안 돼요? 나 팬미팅보다 더 돼요.
살짝 떨려.
<laughs> 살짝 눈이 풀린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는 새로운 무대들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멋지게 보여주고 싶은데 틀릴까봐 또 걱정되고요. 원래 긴장되면 또 굳잖아요, 몸이. 그래서 십 분 전인데 몸도 풀었어요.
근데 내가 봤을 때 우리 오프닝 세 곡만 긴장하고 그 뒤부터는 긴장 안 할 것 같아.
근데 오늘 또 떨리는 게 저 통영에서 처음 춤 가르쳐준 쌤이 오셨거든요. 오랜만에 쌤한테 춤 보여드리는 거라서 어, 떨려요. 그리고 쌤이 학원 제자들 또 춤 제자들도 데려와서 내가 잘해야 애기들한테 모범을 될 텐데 이 영상 올라갈 때는 끝났겠지만 그 여운이 지금 보고 계신 러비티한테도 남았으면 좋겠네요. 그래야 자주 하잖아요. 근데요, 급해요.
고생한 만큼 진짜 즐기고 옵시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울지 마! 진짜 재밌게 하고 오자, 재밌게.
와.
Top of the chain 어둠 속에 가는 내 saber 긴장을 깨 등장한 내 새로운 challenger Supersonic 누구보다 빠르게 터질 듯한 심장 소리 들리지 다 쏟아내 거치는 우리의 sound 내 귓가에 퍼지는 전율과 line. This is our anthem, this is our moment. 우리의 창대한 시작의 movement. 뻔하디 뻔한 모습이 아니야. 이 노래 새 혁명의 신호 wake up uh. Can you feel me now? Yeah. 지금부터 시작해 Break it now. I got the power, I got the power. 세상이란 나의 무대를 I got the power. I'm on the top of the chain. Get out of my, out of my way. I'm on the top of the chain. Get out of my, out of my way.
자, 일 분 삼십 초이에요.
물, 물, 물.
물 먹고 싶어? 뭐야, 한 번쯤 멘트 설레. 어. 나야? 너 아니야? 아, 정모구나. 뭐야,
러비티 물 먹고 싶어? 물 먹고 싶어?
퍼지는 전율과 line. This is the end.
와, 이렇게 첫 번째 콘서트 첫 번째 날 어땠어요, 멤버들? 좀 성공적으로 한 것 같나요?
난 참았어.
너무 재밌었어요.
아, 나 진짜 안 울고 싶어. 왜냐면 내일 부을 수도 있잖아.
맞아요.
그래서 나 오늘 진짜 안 울라 했거든.
내일은 울어도 되는 날.
근데 약간 그래도 약간 두 번째 봤다고 뭔가 옛날에는 무대할 때 울컥하면서 못 참았었는데 약간 참, 참을 수는 있긴 있더라고요.
어, 맞아요.
아, 참은 게 그 정도?
그게. <laughs> 근데 저는 또 한 가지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게, 저희 이번 콘서트 준비하면서도 그렇고 항상 무대 준비하면서 연희가 안무 맞출 때 굉장히 많이 힘을 쓰잖아요. 노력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연희 한번 다 같이 안아줬으면 좋겠어요.
아,
가운데로
운다.
멤버들 고생 많았어요. 고생 많았어요. 내일까지만 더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한 시에 리허설. 아, 오늘 엄마랑 아빠는 괜찮은데 형이랑 동생이 좀 마음에 걸려요. 형이랑 동생 앞에서 무대하는 게 부끄러워요. 맨날 동생이 저한테 뭐라는지 알아요? 야, 너는 하는 것도 없는데 뭐 맨날 이렇게 바쁘냐 저한테 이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 제가 얼마나 힘든지 오늘 동생에게 제대로 보여주겠어요. 형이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다.
저희 CRAVITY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Get closer! 안녕하세요, 크래비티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완전 저도 어색해요. 오랜만에 여기도 깜짝 놀라겠죠? 처음에 흠 하고 열렸는데 핑크머리 어딨지? 이러고 세종이 폭발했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아무것도 몰라요.
어제 집 들어가면 다리가 풀린 거예요. 하루 종일 많이 걸으면 그런 다리 아픔 많아요.
그 아픔이길래 다리 사이에 베개 끼고 잤어요. 생각보니까 괜찮네요. 근데 기억이 안 나요. <laughs> 너무 순식간에 지나가지고. 근데 제일 행복했던 무대는 다이빙이랑 열기구. 생각보다 열기구. 열기구 좋았어요. 오늘 안 울고 싶은데 울 것 같아요. 오늘 엄마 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엄마가 눈만 안 울으시면 될 것 같아요. 눈물 버튼. 근데 어제 성민이 어머니가 만났는데 너는 이제 부모님 얘기하면서 울지 마 이러는 거예요. 어, 왜요? 그러니까 부모들은 아들 우는 거 싫어 이런 거예요. 그래서 안 울려고요. 근데 지금 눈썹 올린 거거든요. 근데 눈썹을 내리면 이렇게, 눈썹 올리면 눈썹을 내리면 오늘 덧머리 해봤습니다. 우빈이 형 아버님이 저한테 사투리 가르쳐줬어요. 갑자기 사투리를 현진아 너는 우빈이 형! 우빈이 형! 아버님이 어제 뭐라고 하신 거예요?
어?
언덕에 있는 하얀 집?
언덕 위에 하얀 집.
어, 갑자기 아버님이 저한테 형준아 너는 언덕에 허연 집이 사투리를 뭔 줄 알냐? 이러는 거예요. 어, 저는 모르죠 이랬는데 깔끔 허이
깔끔 허이는 경상도.
깔, 깔끔 허이 허연집.
허이가 아니야. 깔끔한 희건집.
아, 깔끔한 희건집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갑자기. 그래서
희건이 하얀이라는 뜻이에요.
어, 형 근데 미국에도 사투리 있는 거 알아요? help 말고 half가 사투리예요.
할프?
어, H E L P잖아요 원래. 근데 H A L P가 진짜 있는데, 근데 그게 우리 한국어로 하면 E는 help는 도와주세요인데 half는 도와주세요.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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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me.
희준이의
상식 시간. 진짜래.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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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Somebody help me. Help me. 어. 할, 할머니 말고 help me 말고 help me, help me 안 해.
할, 할미 말고.
Help me. Somebody help me. 근데 솔직히 부모님은 눈물 버튼이에요.
부모님 얘기는 못 참지. 사실 저희 어머니 생신이었어요 어제.
어제? 진짜?
그래서 한 거예요.
진짜?
네.
왜 안 말해줬어? 어제 생일 축하 노래 불러드릴 걸.
그럴까봐 안 했어.
아 그래? 내가 좀 많이 이렇게 할까봐?
분명히 아, 저 오늘 저희 어머니 생신이에요. 그러면 생일 축하 노래 불러. 생일 축 이거 나올까봐 안 했어요.
생일 축하.
너무 부담스러워하실 것 같아요. 저희 어머니가.
아.
하여튼 그래가지고 저희 어머니가 저한테 어제 끝나고 인생에서 최고의 생일 선물 받았다고 고맙다고 하셨어요.
할머니 할아버지도 오세요. 원래 할머니 할아버지 부르고 싶었는데 원래 할머니 할아버지가 세 시간 동안 보시기엔 너무 힘드실 수 있게 시끄럽게 하실까봐 걱정하셔서 그냥 온라인으로 보겠다 하셨는데 나중에 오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할머니 할아버지 앞이니까 씩씩한 모습 보여줘야죠. 이러고 좀 이따 우는 거 아니에요? 몸 풀어야지. 스트레칭. 어제 스트레칭 못해가지고
그거를 안 해.
그래가지고 좀 부은 것 같아요. 진짜 오랜만에 보는 흑발이기도 하고 제가 흑발 때는 또 대면이 힘들었어요. 뭔가 머리를 굉장히 크게 하고 왔네요.
문을 여, 문이 열리고 이 러비티 여러분들이 저를 예, 보였어요. 저를 찾는 게 약간 보였는데 한 번에 못 찾으셨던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일부러 말 안 했거든요. 잘랐다고. 제가 원래 사월 일일에 만우절이잖아요. 만우절 거짓말로 머리 잘랐다고 하려다가 안 했거든요. 잘랐으니까 러비티가 좋다면 저는 뭐든지 해야죠. 생각 이상으로 되게 좋아해 주신 분들이 많아서 한동안 유지를 하고 싶네요.
어, 다이 T V L 하트예요.
아, 잠깐만.
성민이가 하는 거 따라하면 되는 거 아니야?
L 하트.
L 하트. 어. 그러니까 저쪽이 L이어야 돼. 근데 L도 이렇게 반대로 해야 된다.
T, V, L은 쉽다.
L.
L 이렇게 해야 돼요. L 이렇게
이렇게 할래? 이렇게 할래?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근데 우리 네, 글자가 네 개 나와야 되잖아.
응. T V L 하트.
지금 너도 하트 할 거야.
그래, 마지막에 내가 하트.
양, 양옆, 양 끝에 하트에
양 끝에. 가운데.
양 끝에 하트. 너는 하트 먼저 되잖아.
시간이 얼마 없어서 표정 볼 사람들은 표정 빨리 보고.
V.
아니, 내가 마지막에 하트.
해서 가가지고 다시 하트잖아.
그러면 세림이 형, 세림이 형이 V가 아니고 우리가 V.
이렇게 네, 우리 네 명 있잖아.
근데 지금 그래서 말하고
너가 네 명 있으면 너가 여기 있잖아.
우리가
네가 여기서 T, V, L, 하트.
하트,
아, 그러면 여기서 하트 할 거야, 너가?
어, 마지막에 내가 하트. 뭐 그냥 나 보고 따라 하시면 근데 내가 틀리면 어떡하지?
어, 성민이 보고 따라. 그럼 네 탓이지.
T, T 이렇게 한다. 아, 이렇게 할까?
어, 일단은 어제 첫 콘서트를 완료했는데, 아, 역시 그냥 그 첫 콘서트에서 약간 되게 시간이 좀 멈췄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또 약간 음방 같은데도 얼른 러비티 분들이 들어오셔서 응원을 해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제가 가장 좋았던 무대는 저는 개인적으로 Believer? Believer 굉장히 좋았고요. 그리고 인트로? 인트로 그 맨 처음 세 개 곡을 했었잖아요. 그 세 개의 곡이 딱 처음 이렇게 많은 러비티 분들을 눈앞에 딱 두니까 아드레날린이 진짜 너무 뿜뿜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너무 앞에 너무 세게 쳐, 쳤거든요. 진짜 보시면은 진짜 엄청 진짜 그냥 부셔져도 상관없으니까 진짜 그렇게 춤을 추니까 아, 중반부부터 약간은 그래도 숨이 차더라고요. 근데 아, 러비티의 힘 무시할 수 없습니다. 진짜. 저는 약간 점퍼? 점퍼를 제가 모니터링을 다시 해보니까 저는 나름대로 데뷔 앨범에 있던 노래고 되게 신나는 곡이고 해서 제, 저는 나름대로 많이 뛰었다고 생각했는데 모니터링을 해보니까 그렇게 막 뛰진 않더라고요. 오늘 이제 둘째 날 아직 시작을 하진 않았는데 조금 더 어, 신경을 써서 더 만족스러운 무대를 만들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날이다 보니까 어제에 부족했던 점들을 약간 보완할 수 있다는 점. 첫 번째 콘서트에서는 그래도 첫 콘서트에 떨림이 있고 설렘이 있다면 두 번째 콘서트에는 약간 그런 거 아쉬웠던 부분을 더 보완해서 조금 더 더 완벽한 무대를 만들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조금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러비티 여러분 항상 옆에 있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저희의 첫 콘서트, 첫 단독 콘서트를 정말 러비티 분들이 너무 멋지게 너무 예쁘게 꾸며주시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사랑해요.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계속 하고 싶어요. <laughs> 첫날 마치고 무대랑 조금 더 익숙해지고 이제 팬분들도 팬분들의 얼굴, 러비티의 얼굴 보고 아! 이게 무대하는 맛이다 이런 경험할 수 있어서 정말 너무 기쁘고 어제는 뭐 불안함, 걱정 그런 거 있었다면 오늘은 그런 거 다 버리고 그냥 완전히 즐길 거예요. <laughs> 파워가 진짜 너무 신나요. 특히 돌출 나갔을 때 그냥 모든 거 다 놓고 다 놔버리고 그냥 팔, 팔다리 이렇게 던지면서 <laughs> 목소리도 이제 목 나갈 정도로 이렇게 소리 지르고 소리 지르는 거 너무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사실 쾌감이 장난 아니에요. 사실 오프닝, 오프닝 Top of the Chain 아무래도 오프닝이다 보니까 완벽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러비티 이제 콘서트 끝난 시점으로 보시겠지만 정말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 덕분에 힘 너무 많이 나고 앞으로도 오래오래 이런 무대, 이런 자리 가질 수 있길 바랄 테니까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세요. 사랑해.
저희 콘서트 이 일차인데요. 어제는 콘이라 아주 열심히 불태웠고 오늘은 막콘이니까 열심히 불태웠고
오늘은 불 태우지 말고 오늘은 불 적심.
아, 예, 알겠습니다.
우빈아, 오늘 어제 노래 잘했.
매니저님 이거 도와주세요. 네.
맥 어, 근데 안 지워지는데?
막 세게 해도 돼요.
더 세게 이거보다?
더 세게 해도 돼요. 온 힘을 다해서 해도 돼요. 지워져요?
어, 지워져. 이렇게 하니까 지워져. 아, 기쁜 거 아니야? 가만히 있어봐요. 이거 지워야지 이뻐.
누가 내 목을 이렇게 만지는 게 초등학생 이후로 처음이지. 아, 아 파스 붙여놔가지고 자국 남았나봐요.
멤버들이랑 되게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되게 재밌게 즐겼습니다. 오늘 기대되는 거는
까먹으면 안 돼.
노는 부분이 있는데 그때 좀 더 덜 긴장해서 좀 더 신나게 놀고 싶습니다.
지금 살짝 할게.
제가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봐봐요. 발을 이렇게만 하거든요. 근데 돌아가요. 돌아가요.
들어가 있는
신기하죠?
오늘이 더 떨려.
나 심장 터질 것 같아.
어제는 안 그랬어?
부모님 오셔서 그래.
저녁 안 먹었지? 어, 내가 어제 먹었어.
아, 차라리 어제 어제
뭔가 보인다 오늘. 살짝 떨리잖아. 진짜 떨렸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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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오, 오. 오늘이 찐이다. 알지?
어제도 찐이었어.
어제도 찐이지만 오늘은 오늘이 찐이야.
찐, 찐이에요?
네. 어, 오늘은 찐찐이니까 진짜 화이팅하자.
좋아, 좋아.
고생 많았다 진짜. 하나 둘 셋. 화이팅!
더 크게.
열심히 열심히.
밖에 들려요.
오케이.
뚫려 있어요.
나 들, 들리게 해 그냥.
어, 들리게 해. 나 진짜 재밌게 즐기자 알겠지? 하나 둘 셋. 화이팅!
끝나고 인트로.
자리
얼마나
그치? 떨린다니까?
전환할게요.
야, 나 진짜 지금 엄청 차가워.
섀도우 신기하다.
노란색 보라색 있어.
종모 형도 노란색 같다. 종모 형 어디 갔지? 종모 형!
입니다. 멤버들 준비할게요. 네, 멤버들 들어갈게요.
Let's go.
파이팅.
It's your world. Just do what you wanna do. 아이. 붕 하고 뛰어날아올라 우리 jumper. I feel so high. 붕 하고 뛰어날아올라 우리 jumper. I feel so high. 붕 하고 뛰어날아올라 우리 jumper. Jump it, jump it, jump it. Mm, yeah. Jump it, jump it, jump it. Oh, yeah. Jump it, jump it, jump it.
붕하고 뛰어날아올라 우린 점퍼. 붕하고 뛰어날아올라 우린 점퍼. I feel so high. 붕하고 뛰어날아올라 우린 점퍼. I feel so high. 붕하고 뛰어날아올라 우린 점퍼.
나 이제 못 봤다.
와, 끝났습니다. 진짜 안 믿긴다 진짜.
재밌었다.
러비티 막공 끝났어요.
와,
너무 아쉽다.
너무 아쉽다.
진짜 벌써 마지막 날이에요, 진짜로.
정말 벌써 이렇게 갑자기 마지막 콘서트까지 끝내버렸는데 정말 이걸 끝나고 저희에게도 그렇고 러비티에게도 그렇고 정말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이 됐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이렇게 콘서트가 끝, 빨리 끝난 만큼 저희도 그만큼 행복한 거 아닐까 싶습니다.
그쵸?
진짜 시간 너무 빨리 갔어.
이제 첫 콘서트니까요. 앞으로 저희 한 이백 번 콘서트까지.
맞아요. 아, 당연하죠.
그럼
이백 콘서트까지 할 거잖아요.
다 가야죠 그냥.
아, 그냥 소중한 추억을 진짜 남긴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해, 하고 싶은 말이 진짜 우리 멤버들도 너무 고생 많았어요.
아, 진짜.
고생했다.
진짜. 러비티도 저희 에너지 받아서 일상생활 정말 아주 힘있게 아드레날린 넘치게 모든 일들을 하는 것마다 쑥쑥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드레날린 넘치게 네, 적게라고 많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러비티도 이틀 동안 너무 고생 많았어요.
맞아요.
고생 많았어요, 러비티.
진짜 사랑해요. 무대 다 꾸몄어.
그럼 지금까지
크래비티였습니다.
안녕.
머리 머리 자르기 스킬 대성.